찬미 예수님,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?
찌나.
친구들, 혹시 소금을 먹어본 적이 있나요?
애미야, 국이 짜다.
소금을 그냥 먹으면 굉장히 짜서 못 먹어요. 하지만 짜기만 한 것 같은 소금이 없다면 모든 음식이 싱겁고 아무 맛도 안 나게 될 거예요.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소금 덕분이랍니다. 과거에는 이 소금이 귀해서 소금을 팔면 금세 부자가 될 정도였다고 하니 소금이 예전부터 얼마나 중요했는지 알 수 있겠죠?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셔요. 즉, 소금이 이 세상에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이 세상에 없으면 안 되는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한 명 한 명을 잘 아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당신의 사랑을 전하고자 하시기 때문이죠. 살다 보면 때로는 내가 잘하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여겨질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면 나를 누구보다 귀하게 여겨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께 쏙 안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.